이런 친구도 있어. 모든 과목 한 명도 빠짐없이 무조건 일 타. 그건 여러분들 안 돼요. 강의라도 좀 들어보고 해야 되는데 나 다 필요 없고 무조건 얘네가 어떤 정도냐면 강의가 이해가 안 되는데 계속 <laughs> 내가 잘못된 건 거야. 선생님 사랑해요. 포토카드 언제 나와요? Mathematics. 자, 여러분들 드디어 돌아왔죠. 이공이오입니다. 수능 인강 패스. 아, 여러분들 이공이사 수능이 엊그제 같은데 잠깐만 팀 공육 준비 되셨어? 삼, 사죠. 메가스터디 이제 대성마이맥 이투스 순이고, 첫 번째로 여러분들 어김없이 고등인강 여러분들 명불허전 원탑 고등인강계의 황제 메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스터디 여러분들 일단은 메가패스 광고부터 한번 같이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첫 번째 여러분들 영 초 시작하자마자 이번에 굉장히 특이한 게 뭐냐면 일단 메가패스 광고 모델이셔. 요번에 모델분들 자체가 사실은 인원이 좀 있죠. 이 년 전 안유진 씨와 이제 이도현 씨, 일 년 전 뉴진스, 막말로 여러분들 올해도 뉴진스인가? 사실 롤드컵에 계셨어요. 사실 여러분들 수능 인강계가 사실 메가스터디 맞거든요. 사실 자타공인이 맞는데 지금 뉴진스 데리고 오려면 잠깐만요. 메가스터디 여러분들 회장님이 하이브 가서 무릎 꿇어야 돼. 아, 진짜로. 이번에 메가패스 어, 광고 모델분들도 핫한 분들이죠. 여러분들 일단은 첫 번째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 very very 강민.
내가
내가
자, 이분 같은 경우는 뭐냐면 이분은 배우인 것 같아요. 이채민님 여러분들.
내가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분 같은 경우 제가 알기로는 진세림님, 일단 태블릿으로 좀 공부 중이신 것 같고요.
내가 고,
마지막 와! 여러분들 노정의 Definition No 노정의님까지 함께 해주셨습니다. 총 네 분이에요. 아, 한번 좀 어, 음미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가
내가 내가 공부하는 이유?
잠깐만요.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 공부하십니까? 열등감을 극복하려고? 의사가 되려고? 지금 메가스터디 뭐냐면 여러분들 공부를 왜 하세요? 솔직히 여러분 대한민국 같은 경우가 공부가 아니어도 충분히 이제 성공할 수 있는 활로가 정말 많아졌죠. 근데 네가 공부한 이유가 뭐야? 물음표를 던지는 거죠. 그것을 느낌표로 만들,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어디다 메가스터디다. 이런 부분들을 강조한 게 아닌가 싶어요. 인정? 잠깐만요. 엄매 미적분의 과학탐구 선택인 것 같아 상당한 실수입니다. 내년 여러분들 성적표다 이거야.
공부할수록 성
와! <laughs> 이거 여러분들 공부는 아니지만 공스타그램 못 참다. 인정? 부계정을 또 파버리면서 해시태그 엄매, 해시태그 지구, 해시태그 물리, 해시태그 미적, 이공이오 학번 약대생 레전드 방송 맞잖아. 여러분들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어, 전반적으로 트렌드의 반영 이런 것들 계속해주는 메가스터디의 모습이고요.
가 있으니까.
와우! 메가스터디 대학교 있었어. 지금 이제 M이 있어요. 엠티보다는 새내기 새로 배움터가 맞죠? 저 깃발 들고 하는 거 딱 세터거든. 세터? 개강 전에 있어요. 이월달에 있어요. 이월달. 이것 때문에 대학까지 공부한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야, 장기자랑. 야, 미삼도 나오잖아. 현역 친구들과 네 살 차이 나는 구오년생 늦가기 여러분 대학생이 에너제틱 추고 있는 모습이죠. 야, 버스에서 인강 들어? 여러분들? 이건 솔직히 제 생각엔 메가스터디 인강보다 유튜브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건 미미미누일 가능성이 높아. 맞잖아. 메가스터디 전용 인강학습 아이패드?
전 과목 일 타! 야!
내신부터 수능까지 어떤 이유든 메가패스.
와! 본격적으로 하나하나 좀 뜯어볼게요. 네, 정보를 한번 뜯어보자고. 늘 곁에 함께 더 높이 이공이오 메가패스. 약간 좀 파란색 물결로 왔어. 내가 공부한 이유, 여러분들 Why am I studying? 여기에 좀 집중을 한 것 같습니다. 대답을 해주세요. Everywhere, everywhen. 그러니까 네가 어디든 너는 메가스터디를 통해서 공부해야 돼. 네가 현역이든 재수, 삼수든 사수든 오수. 조금 슬프지만 N수생 같은 경우 다시금 어, 엿다 박아라 이런 느낌이죠. 긴 터널처럼 느껴지는 수험생활 지치지 않도록 곁에서 이끌어줘 메가스터디 선생님과 함께. 우리가 롤에서도 뭐야, 미드 페이커를 어디다 위치시켜? 중앙에 위치시키잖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롤에 페이커가 있다면 대한민국 수능인강 대우진. 아, 왼쪽에도 강민철 선생님과 조정식 선생님이 있는데 어, 조정식 선생님은 보정을 너무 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조정식 선생님 동생이신 것 같거든요. 약간 최소 수능 어플 썼거든요 이거. 자, 그래서 일단은 쭉 라인업이 나오는데 이 일 타 라인업 어떻게 막을 건데, 메가스터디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탐까지 정말 고루 배치된 일 타. 이 일 타분들의 아성이 뛰어나다라는 거. 지금 세팅된 일 타분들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다음 강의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에 또 수능, 어려운 수능을 맞이하고 많이들 수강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 역대 메가패스 장학생, 와, 십만 명 돌파? 여러분들이 이 주인공이 되셔야 돼요. 꼭 환급을 받으셔야 됩니다. 수험생, 대학생 그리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딘 순간 곁에서 함께한 건 메가패스. 그래서 와, 여러 선배님들 이게 얘기 나오는데 제가 한 분만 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세 아니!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국어국문학과 이 학번 강윤아라고 합니다. 저기 있는 동상은 연세대학교의 상징 독수리 동상인데요.
아 아니
뒤에 보이는 건물은 도서관입니다.
야, 아니
메가패스의 큰 장점 중 하나가
와, 야! 야, 메가패스! 우! 와! 이런 선배님들의 여러분들 동기부여 이런 영상들도 보고 하면 괜찮고. 와, 뭐라고요? 서울대 의대생 열 명 중 일곱 명은 메가패스로 갔다고? 아, 사실은 여러분 여기서 말씀드릴 게 있어요. 메가스터디가 지금 각 과목별로 한 분씩 하고 나머지 분들을 쭉 배치를 시킨 모습인데, 뭐 일 타분들 여러분들 그 정도의 실력과 충분히 이제 강의력이 당연히 있으셔야 일 타에 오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친구도 있어. 모든 과목 한 명도 빠짐없이 무조건 일 타. 그건 여러분들 안 돼요. 강의라도 좀 들어보고 해야 되는데 나 다 필요 없고 무조건 얘네가 어떤 정도냐면 강의가 이해가 안 되는데 계속 <laughs> 내가 잘못된 건 거야. 선생님 사랑해요. 포토카드 언제 나와요? 대다수를 만족시켜기 때문에 일 타이긴 하지만 너를 만족시킬 거라고 또 다른 문제거든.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 어, 이런 느낌은 좀 있습니다. 와, who is next? 근데 여러분들 저는 충격적인 게 뭐냐면 실루엣이 왜 수학하고 국어하고 영어 다 똑같죠? 잠깐만요. 야, 죄송한데 국어, 수학, 영어 한 명이 가르쳐요? 아니 삼도류 공부법은 좀 그렇잖아. 그래서 국어는 대성마이맥에 계셨던 선생님이 오지 않을까 예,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해봅니다. 어쨌든 이런 분들도 있다라는 거 참고로 하시고 빨리 나와야 될 텐데요. 와, 고삼을 넘어 고일, 이도 환급을 한 게 잠깐만요. 이제 고일, 이까지 싹쓸이? 내신 환급. 와, 내신만 잘 봐도 환급해준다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 기준 고일 또는 고이의 일 학기, 이 학기 내신시험 성적 모두를 기한에 맞춰 입력해야 환급 대상으로 선정되며 입력한 일 학기와 이 학기 성적 중 환급받을 학기의 성적을 추후 환급 신청 시 선택하면 됩니다. 와, 근데 조건이 뭐냐면 국수영, 사회, 과학 다섯 개 중 세 개 이상만 일 등급. 와, 다도 아니고 세 개만 일 등급 받으면 돼. 이거 좀 여러분들 잘하는 친구들은 할만하죠. 하지만 그거 안 중요해. 형 나 공오 년생이야. 빨리 넘겨. 이미 기찬 지나가는데 형 어떡해? 내 내신은 사 등급인데. 오케이. 이공이오 대학 입학 환급입니다. 자, 환급 대상 대학입니다. 일단은 백 퍼센트 환급 자체를 의치한 약속 스카이 인서울 주요 대학 경찰대 사관학교 들어가고요. 수능 만점 같은 경우는 환급형 장학금과 추가 상금 제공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만점자가 이제 발견은 안 되고 있어요. 가채점 기준 뭐 실채점이 나와봐야 할 텐데 환급형 장학금 추가 상금 미미미누 채널 어. 어, 출연 가능. 네, 여러분들 여기까지 네, 추가로. 네. 환급 대학에서 제가 중요한 부분 말씀드릴게요. 연세대학교 국제 캠퍼스, 언더우드 국제대학 이런 데 합격해도 장학금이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찾은 이제 작년하고 다른 대학 중에 하나가 캠퍼스가 인서울 보세요. 사실상 인서울이 아니거든. 성적대 같은 경우 이렇게 퉁치자 해가지고 지금 뭐 중앙대 안성 캠퍼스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외대 글로벌 캠퍼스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홍익대 세종도 있어. 도전해볼만 하다니까 우리 친구들. 심지어 이거 정시만 가는 거 아니야 얘들아. 수시도 갈 수 있어. 그리고 이제 나중에 대성마이맥하고 이제 다른 게 딱 하나가 있거든. 바로 가톨릭대 성의교정입니다. 가톨릭대는 세 개의 교정이 있어요. 그 중에 서초구 반포동에 있는 게 바로 성의교정이에요. 여기에 가톨릭대 의대가 있고요. 단과대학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간호대예요. 요즘 간호대 인기 상상을 초월해. 계속 증원되고 있잖아. 메가스터디 환급 받고 싶으면 가톨릭대 성의교정까지도 괜찮다는 건데 대성마이맥은 없어요. 사실 이게 중요하죠. 얼마야 그래서 형 깔끔하게 다 빼고 베이직 기준으로 갈게. 왜냐면 어차피 여러분 교재 캐시 합치면 그냥 여러분 플러스 되는 거니까. 일단은 오십구만 원. 십일월 일일 출시 당시에는 오십삼만 원이었어. 그리고 수능 직전에 오십육만 원, 삼만 원씩 올랐고 지금 얼마야? 오십구만 원. 이건 뭐냐면 빨리 사라는 거야 <laughs> 얘들아. 육십만 원을 돌파하고 메가스터디가 이러진 않는 거는 대성을 좀 견제를 하지 않나 싶어요. 어, 비싸긴 한데 그래도 뭐 최고니까 하는 어떤 그 자신감이 있지 않나 생각, 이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결제에 대해서. 자, 이렇게 해서 메가패스 예, 확인을 해봤고 그 다음에 확인할 사이트는요, 십구 패스 마이맥 대성 마이맥. 여러분들 대성 마이맥입니다. 여러분들 대성 마이맥도 여러분들 광고 영상 보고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여러분들 십구 층을 클릭해버리면서 열아홉 살 들어와. 공육 준비됐어? 이 느낌이죠?
가격, 라인업, 환급까지 모두를 위한, 모두가 원한 Everyone 식구패스.
오! 와우! 지금 여러분들 광고 분위기가 상당히 다르지. 이 분이 제가 조사를 해봤는데 모델이세요. 박지원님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약간 메가가 컨텐츠 느낌의 어떤 광고 영상이라면 대성 같은 경우는 진짜 좀 씨에프에 가까워, 티비 광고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어쨌든 이런 분위기의 차이 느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대성 마이맥도 한번 사이트 들어가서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난 여기서 소름 돋았어. 여러분 아까 뭐 봤어? Everywhere? Everywhere? 근데 여러분들 대성 뭐야? Everyone? 어디서? 뭐가 중요해? 언제? 뭐가 중요해? 지금 N수행 능욕하는 거야? 우리는 모두야! Everyone! 모두가 다나나의 패스! 십구 패스 마이맥! 이런 느낌이고, 환급까지를 강조하면서 우리도 환급해준다 요 느낌. 십일월 삼십일 날 혜택은 이제 종료가 됩니다. 일단 딱 봐도 뭐야? 가격을 엄청 강조하지. 왜? 우리가 싸다 이거야. 와!
여러분들! 국어부터 갈까요? 모두를 위한 강사 라인업. 아까 잘 보세요. 메가하고 대성이 강사를 홍보한 스타일이 달라. 메가는 일 타야. 무조건 일 타 우선. 지금 매출이 잘 나오고 점유율이 높은 분을 무조건 배치시켜요. 근데 대성은 뭐야? 네 명이에요. 굉장히 경쟁을 시킵니다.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사실상 카드로 쭉 깔아놔요. 여기서 가장 주목해야 될 점은 뭐냐면요, 이 대성에서 타수 변경이 있었어요. 킹승리! 빅토리 킴 선생님, 제 또 고대 선배님이세요. 인정? 김승리 선생님께서 일 위를 탈환합니다. 정성민 선생님 같은 경우도 이 대성 현장에서 굉장히 호평을 받으시고 인강으로 오셔서 굉장히 고전을 하시다가 이제 세 번째로 얼굴을 비치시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대성의 국어 라인업 만만치 않다라는 부분이죠. 수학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사실은 제 거 선호도 조사 때 배성민 선생님이 한성원 선생님보다 높게 나와서 실제로도 바뀌었어. 근데 한성원 선생님 다시 일 타가 되면서 도대체 언제 은퇴를 할지 모르는 정말 여러분 리빙 레전드, 살아있는 수학의 역사로다가 이렇게 배치가 되셨고, 이미즈 선생님과 정병호 선생님도 세 번째, 네 번째 위치한 것이 굉장히 이상적입니다. 자, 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대성 마이맥 영어도 심상치 않잖아요, 여러분들. 리명학 아직까지 여러분 굳건히 지키고 있고, 요즘 또 최혜명 우리 학생의 일 등급 어, 오피셜이죠. 션티쌤 때문이었다. 그리고 야, 그리고 임정환 선생님, 메가에서 국영수는 몰라도 탐구는 밀리지 않는다. 이런 이제 커뮤니티 의견들이 많습니다. 인정? 임정환 선생님 필두로 최혜령, 권영기, 전성 선생님 계시고, 봐봐, 이거 봐봐. 제발 성공한 선배님들, 이분들의 말을 믿어줘. 작년 패스를 들은 분들을 하는 게 제일 베스트다. 합격하면 황금, 냈던 수강료 모두 백 퍼센트 하면서 아까 잘 봐. 아까 어디, 어디 주목하라 했어? 여기 가톨릭대 성의교정 있어요, 없어요? 없어. 내가 곧 죽어도 간호사 돼야겠다 하신 친구들 있어. 어, 특히 여고에 되게 많거든요. 여러분들 이것도 꼭 좀 잘 기억하세요. 패스 회원 전원 기출 트레이닝 수학 문제집과 이북 이용권 무료. 와, 이런 혜택도 있다고 합니다. 사전 예약자분들 대상으로 이제 연간 배송비. 와! 야, 이거는 못 참는데 배송비 무료? 이거는 조금 흔들릴만 해. 그리고 뭐 교재 할인 쿠폰, 이건 메가도 있었고요. 그래서 십구만 원. 야, Everywhere, everywhen을 강조한 메가패스와 everyone을 강조한 대성 마이맥의 대결. 과연 메가가 공고히 더 일 탑이 될지 아니면 대치구도까지 끌어올릴지 우리 어, 또 수강생들의 선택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 다루면 섭하죠. 규철아, 잘하고 있니? 대승재, 대지영 어딥니까? 바로 리투스 Easy to Study 광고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아 뭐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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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저, 저, 아니, 한, 환부. 예? 다소 공격적이고 자극적인 마케팅을 할 수가 있잖아요. 좀 그런 포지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린 자신 있어요. 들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바로 해지하세요. 패스가 아니라 구독? No pass! 우리 subscribe! 완전히 컨셉이 바뀌면서 지금 연간 패스 느낌이 아니야. 삼십 일 무료. 너무 비싸 욕만 하던 이투스 인강 무료로 이용해볼 수 있어요. 이투스 인강 비싸다고 욕만 했던 악플들을 다시 끌어와서 마케팅을 한다? 어, 대단히 이게 도전적이에요. 이제 여러분은 이 강사들이 수백억 원 이상 버는 이유를 무료로 할 수 있어요. 야, 문구가 맛있는데? 어, 알고 싶어요. 이만 이천! 잠깐만요. 근데 여러분들 한 달 이만 이천 원? 곱하기 십만 해도 이십이만 원이긴 해. 근데 뭐라고요? 두 시간만 알바해도 한 달간 재벌의 자녀처.
야, 멘트가 약간 좀 소름이 돋아. 야, 이거 여러분들 죄송한데 유튜버 알간지님 아니에요? 오늘 제가 표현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스 평균 수강은 이십 일. 일 년 개, 일 년에 개호 한 달 들을 건데 왜 땡땡 패스를 사시나요? 이러면서 허수의 속마음을 부셔버립니다. 너 인강 안 듣잖아. 결제만 해놓고. 너 수강률 뭐 삼십 퍼센트 넘은 적 있어? 어차피 너 겨울방학 때 듣고 쭉 또 내신 때문에 바빠서 안 들을 거잖아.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땡땡 패스? 메가 패스, 십구 패스. 오우, 오우, 여러분들. 어, 아, 나 삼월에 인강이 떼긴. 어? 사월달 중간고사야. 잠깐 스톱. 중간고사 끝나고 잠깐만 내신 조졌는데? 육모 준비해볼까? 오월에 한 달 이만 이천 원? 되게 찍먹 인강 느낌이에요. 벌써 미리 사버렸다면? <laughs> 환불하세요! 오, 야씨. 굉장히 공격적. 나 진짜 신기했어. 아, 이거 진짜 역대야. 어차피 패스는 필요할 때가 되면 가격이 떨어집니다. 맞아요. 고점 찍고 떨어져. 왜? 그때는 어차피 결제율이 없거든. 지금 새로 오신 강사분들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쓴소리 좋습니다. 자, 정온 선생님. 자, 수학의 양지용 선생님. 네, 따라갈래요. 이제 난 오수채은이 아니야. 오채은 선생님. 이제 이투스 패스 하차에 이만 이천 구독. 양서현 선생님까지. 야. 끄덕임의 영서 양호성 선생님. 아주 현명한 선택 꼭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laughs> 야, 여러분 좀 많은 사랑 좀 부탁드립니다. 레전드 게스트 미삼누 그리고 정지웅. 야, 지웅아, 너 화장 어디서 했냐? 와, 야, 지웅이 이목구비가 너무 귀엽네, 이 친구. 자, 이렇게 해서 인강 패스 리뷰 마쳐봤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지만 댓글로 뭐 자신의 커리큘럼 같은 거 평가를 받으려고 많이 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공한 선배님들에게 추천 잘 받아서 정말 열심히 대비해서 이공이오 수능 팀 공육 혹은 다시 도전하신 분들도 정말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